과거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일본 총리하고 총리회담, 정상회담을 하면서 국-, 일본 교과서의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쓸 것이냐 말 것이냐의 논의가 있었다. 일본 측이 교과서에 게재하겠다고 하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은 곤란하다, 기다려달라 라고 말했다는 게 이제 요미우리 신문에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어, 그건 사실 그 말의 의미가 어떤 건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어, 용인을 한 것이죠. 근데 이에 대해서 일본 정부도, 어, 한국 정부도 누구도 긍정도 부정도 안 하고 한국 정부는 그런 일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결국 이게 요미우리에 그렇다면 허위 보도 아니냐라는 그런 소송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아시는 것처럼 알 수 없다로 끝났는데, 이번에 한일 정상회담 관련해서 대체 정상 간에 무슨 대화를 했느냐, 어떤 의제를 놓고 회담을 했느냐를 가지고 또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제동원 배상, 지소미아, 더블유티오 제소 취소 외에 독도 영유권, 그리고 위안부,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금지 문제까지 정상회담 테이블에 올랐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일본 관방장관은 이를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의 태도는 오락가락입니다. 전체적으로 보건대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사실이라면 충격적인 일입니다. 국민의 자존심을 훼손한 것도 모자라서 대한민국의 자주 독립을 부정했다는 것으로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영토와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헌법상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지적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국민과 나라를 위해 쓰라고 주권자가 잠시 맡겨놓은 권한입니다. 임기 오 년에 한정적인 정부가 마음대로 전쟁범죄 피해자의 권리를 박탈하고 국익에 항구적인 피해를 입히는 그런 결정을 함부로 할 권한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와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오로지 국민의 권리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대일 굴욕 외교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국회가 강력한 조치에 나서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망국적 야합에 대한 엄중한 책임을 묻겠습니다.
대통령이 일본 조공 외교에 정신이 팔린 사이에 나라 경제가 침몰 중입니다. 오이시디가 세계 경제 선망, 성장 전망치를 수정했는데 전 세계와 지이십 국가들의 성장률 전망은 상향하는데 한국만 하향 조정했습니다. 글로벌 주요 투자은행들도 세계와 주요국들의 경제 성장 전망을 높이면서도 한국의 성장 전망에 대해서만 부정적입니다. 물가는 오르고 수출은 급격하게 악화되는데 고용과 소비마저 침체되면서 한국이 매우 심각한 위기에 빠질 것이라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위기보다 더 무서운 것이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입니다. 이미 지난해부터 사방에서 경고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정부가 별다른 위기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무작정 기다리다 보면 좋아지지 않겠느냐 이런 안이한 생각만 보입니다. 무역위기 타개책으로 들고 나온 게 에너지 절약 운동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시대착오적입니다. 정부의 마음이 온통 일본 퍼주기, 야당 파괴 같은 콩밭에만 가 있으니 경제가, 민생이 제대로 굴러갈 리가 없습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국정의 중심에 국민의 삶을 두고 정권의 명운을 민생 경제에 걸어야 합니다. 주 육십구 시간 노동계약 같은 엉터리 정책 이제 그만하고 민생 고통에 일말의 책임이라도 느끼기 바랍니다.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가야 합니다. 이상입니다.